안녕. 수투 두 문제를 준비했어요. 어, 수투 이 두 문제는 일단 빈출 유형으로서 학교 시험에 자주 나오는 문제들 중에서 조금 변별력 있는 것들, 그런 거 위주로 이제 선택을 한 거고, 어, 편법까지 동원을 합니다. 풀이를 할 때. 그걸 감안해서 들으시면 될 것 같아. 물론 당연히 제대로 된 풀이도 알고 있어야 됩니다. 서술형을 감안해서. 자, 일단 일 번 문제는 함수 방정식인데, 자, 함수 방정식 나오면 일단 방법을 외우고 있을 거라고 믿고, 함수 방정식 나왔을 때는 항상 수치 대입 먼저 합니다. 자, x, y에 둘 다 영을 대입한다. 자, 영을 대입하고 보면 에프 영, 우변도 에프 영 더하기 에프 영 마이너스 일. 자, 됐죠? 그러면 에프 영 값이 나오죠? 어, 에프 영 값은 얼마다? 일이 되겠다. 되죠? 자, 두 번째는 에프 프라임 x를 구해야 될 거야. 어, 뭐 당연하죠. 에프 프라임 영을 알아야 되고, 에프 프라임 x 여기 식에도 주어져 있습니다. 에프 프라임 x를 구하기 위해서는 뭐 정석적인 풀이도 있고 편미분을 이용한 방식도 있을 건데, 일단 정석부터 한번 해보면, 정석을 할 때 꼭 서술형에도 h를 대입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 도함수 정의 그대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limit, 자, y가 영으로 갈게요. y가 영으로 갈게요. 그러면 f, 에프엑스를 이쪽으로 넘겨. 에프엑스 더하기 y 빼기 에프엑스. 그럼 여기서 이 괄호 안에 있는 독립변수의 차이가 y죠? 어, 그 y가 분모에 있어야 돼. 그러면 얘가 도함수 정의 에프 프라임 x가 됩니다. 자, 에프 프라임 x 미리 적어놓을까? 자, 적어놓자. 이게 h 대신 y가 들어간 것밖에 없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우변의 식도 에프와이, 이엑스와이 마이너스 일이 있는데, 자, 이 마이너스 일을 없애기 위해서 이걸 구한 거거든요. 아, 에프 영으로 넣자. 에프 영. 똑같이 y 나눠야겠죠? y 나눠주시고, 어, limit를 취해주셔야 돼. 어, limit y가 영으로 갈 때. 자, 그러면 이쪽의 식을 정리해보면, 우변은 자, y분의 에프와이 빼기 에프 영. 아, 얘가 정의 미분계수의 정의 에프 프라임 영입니다. 아, 에프 프라임 영. 이 부분만 따로 y가 약분이 되죠? y 약분하고 y 영 넣어도 이엑스죠? 어, 이엑스입니다. 얘가 이엑스. 자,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게 에프 프라임 영이잖아요. 에프 프라임 영도 에프 프라임 영이라 적는 것보다는 그냥 다른 미지수를 두는 게 낫겠지. 적기가 편하죠. 자, k라고 정의합시다. 됐죠? 에프 프라임 x는 자, 이엑스 더하기 k입니다. 자, 여기서 지금 정석으로 풀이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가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 프라임 x. 일단은 식을 적어볼게.
fx 마이너스 f prime x. 근데 f prime x는 우리가 이렇게 표현했으니까 이엑스 플러스 k라고 하지. 그럼 빼주는 거죠. 이렇게 되고 분모가 x 빼기 일이다. 자, 얘의 극한값이 사래. 아, 여기서도 좀 고민이 되죠. 근데 우리가 x 일 대입했을 때, 자, 분모 영으로 가죠. 분자도 그러면 어떻게 가야 된다? 영으로 가야 돼. 그래서 이 평균 변화율의 극한, 그 식의 형태를 적으려면, 자, 식을 약간의 조작을 합니다. limit x 일로 갈 때 x 마이너스 일분의, 자, 뭐가 있어야 적당하겠어요? fx 빼기 f 마이너스 일. 어, 이렇게 있어야 돼. fx 마이너스 에프 일. 어, 이렇게 있어야겠다. 그러면 이게 이제 일에서의 미분계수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남은 것은 일 넣었을 때 영이랬으니까 에프 일 빼기 이 빼기 k는 영이죠. 어, 그러면 k도, 자, 이걸 적고 시작할까? 분모 영으로 가니까, 분자도 영으로 가니까, 자, 여기서 에프 일 빼기 이 마이너스 k가 뭐다? 아, 영이 된다. 그럼 k는 에프 일 빼기 이로 바꿀 수 있겠지? 자, 그러면 k를 바꿔보자. K 대신에 마이너스 x, 요 k 이항하고 에프 일 빼기 이를 여기 넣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에프 일이 있네? 어, 적어놨네, 쌤이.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다. 어, k만, k만 에프 일 빼기 이로 바꿨더니 이렇게 식이 되겠다. 그럼 이 부분이 이제 어떻게 된다? 자, 이 부분이 f prime 일이 되겠죠. limit x 일로 가면. 이 부분은 약분이 돼야 안 돼요? 약분이 되겠죠. 이렇게 보면, 아, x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약분돼서 마이너스 이가 되겠다. 맞겠죠? 네, 그래서 f prime 일 빼기 이 이렇게 되겠다. 얘가 얼마다? 쟁점인 결론 사가 된다. 자, 다시 할게요. f prime x가 한 번 더 적을게요. 이엑스 플러스 k라고 했는데 f prime 일이 육이니까 k가 얼마다? 사다. 아, 이렇게 마무리하면 되겠다. 자, 근데 이거는 완전 정석적인 풀이고 우리가 편미분을 쓸 줄 아니까 한번 편미분도 한번 써봅시다. 배운 거를. f prime x 구하는 과정만 좀 달라. 자, 이 부분 지우고 다시 한번 해볼게. 요까지는 그대로 가셔야 돼요. 자, 두 번째. 어, y를 변수라고 생각할게요. x를 상수 취급합시다. 그러면 우리는 변수에 대해서 미분하거든. 그래서 전체를 y에 대해서 미분한다. y에 대해서 미분하면 y가 포함된 식은 prime을 붙이셔야 돼요.
y가 아닌 x는 상수니까 미분하게 되면 뭐다? 영이다. 그럼 요거는 prime이 붙죠. 자, 여기다가 y를 문자 취급. 이엑스는 하나의 어떤 오, 육 이런 숫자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미분하면 어떻게 된다? 이엑스 마이너스 일 미분하면 뭐다? 어, 영 되겠죠? 자, 이렇게 됩니다. 여기에 이제 y 뭐만 대입하면, 영만 대입하면 f prime x는 뭐가 된다? 똑같이 이엑스 플러스 f prime 영. 아까랑 동일하죠? 어, 여기도 이제 이 유도 풀이 과정이 아까랑 똑같이 가도 돼. 자, 문제는 없는데 또 아마 배웠을 거예요, 원장님께. 로피탈 정리도 배웠잖아요. 자, 그래서 각각 미분해 봅시다. 영분의 영꼴인 거 혹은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인 거 확인하셔야 돼. 어, 일 넣었더니 영, 일 넣었더니 영이 안 되면 수렴하지 않습니다. 근데 수렴해야 되죠. 극한값이 주어져 있으니까 영분의 영꼴이야. 각각 미분해 보세요. 자, 세 번째, 각각 미분합니다. 분모 미분하면 일이죠. 분자 미분하면 f prime x 마이너스 f double prime x. 어, 이거 double prime x 배운 적 없는데요. 그냥 한 번 더 미분하시면 돼요. 아무것도 아니야. 이게 도함수라고 부릅니다. 자, 얘의 극한값도 똑같이 사가 된단 말이야. 그러면 정리하시면 f prime 일 마이너스 f double prime 얘가 얼마다? 사가 된다. 자, 한번 다시 해봅시다. f prime 일은 여기 일 넣으면 되죠. 이 더하기 f prime 영. 어, 이 더하기 k네. 맞지? 아, 얘를 k라고 정의할게. 아까 풀이했던 방식대로 뭐 k라고 줄게요. 이 더하기 k. 이거 한 번 더 미분하면 어떻게 된다? f double prime x가 이 더하기 k는 상수니까 어, 미분하면 영 되네. 어, 이거네. 맞죠? 얘가 얼마다? 사다. 그래서 답은 어떻게 된다? k가 사가 나온다. 자, 두 번째 문제. 자, 이 문제도 정말 빈출입니다. 아마 두 개 기출 중에 한 개 정도 나올 걸로 아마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정도의 빈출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풀이 방법이 다양한데 일단 기본적인 풀이는 수렴하게끔 바꾸는 것. 극한에 우리가 계산을 하기 위해서는 이 limit를 분배하기 위해서는 각각이 수렴하다는 조건이 필요하거든. 근데 이거는 모릅니다. 맞죠? 지엑스가 무한대로 가. 어, 지엑스는 무한대로 가. 에프엑스는 어디로 가는지 몰라. 어, 물론 공부를 많이 하는 학생은 여기 계속 무한대로 커지니까 여기도 계속 커져야 되지 않을까, 이 정도의 생각은 할 수 있겠죠. 자, 근데 아직은 정확히 모르니까, 자, 지엑스는 아는데 에프엑스는 몰라. 아, 그러면 통째로 이 전체의 식을 하나의 새로운 식으로 정의를 해버리자. 에이치엑스. 자, 여기까지는 괜찮죠? limit 수렴하게끔 바꾸려면 x가 무한대로 갈 때 전체 지엑스분의 지엑스로 나눕시다. 무한대. 지엑스는 무한대로 갑니다. 여기 에이치엑스면 무한대분의 일이니까 얼마다? 영으로 수렴하죠. 아, 이걸 이용하면 되겠다. 그렇죠? 자, 그래서 이 식을, 이 식을 이용하기 위해서 조작을 합니다. 자, 분모 분자는 뭐로 나누자? 무한대로 가니까 무한대로 가는 놈을 나눠주면 돼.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지엑스를 나누면 여기가 마이너스예요. 지엑스 나누고 여기도 지엑스 나누고 플러스 일. 자, 여기는 이게 영으로 가는 거 확인했죠. 요거 한 번만 더 적을게요. 요 부분을 다시 이 식을 한번 적어볼게. 그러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음, 이 곱하기 g분의 f, x를 조금 생각해보자. 마이너스 삼. 얘가 어디로 가는 거랑 똑같다. 영으로 가는 거랑 똑같다. 맞죠? 그러면 또 최종적으로 한번 새로운 식이 나옵니다. 얘는 수렴해. 수렴하고 삼도 수렴하고 이 전체도 수렴하지 않으면 영으로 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지엑스분의 에프엑스가 어떻게 된다? 이분의 삼이 된다. 그래야만 얘가 영으로 갈 수 있다. 어, 그래서 요식도 이용해 봅시다. 그래서 g로 나눴어. 여기도 g로 나눴어. 그럼 사 곱하기. 자, g분의 f 나왔죠. 여기도 삼 곱하기 g분의 f 나왔죠. 어, 여기에다가 이분의 삼을 대입하면 어, 답이 나오겠다. 아, 그래서 여기 적을까? 이분의 구 빼기 일. 여기는 사 곱하기 이분의 구, 이분의 삼십육을 합시다. 바로. 아, 이분의 삼 곱하기 사, 이분의 육으로 할게요. 플러스 일. 분모 분자에 이를 곱할게. 여기 이 곱하면 구. 여기가 마이너스 이. 여기 곱하면 육 플러스 일. 그래서 답이 얼마다? 칠분의 팔. 어, 이렇게 계산하시면 돼요. 됐죠? 근데 뭐 편법도 하나 알려줄게. 이 문제도 조금 어려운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서. 자, 두 번째. 절대 서술형에서 적어서는 안 되는 방식입니다. 어, 너희가 그냥 이 지엑스가 무한대로 가는 걸 아무거나 설정을 해버려요. 간단하게. 그러면 제일 간단한 게 뭐죠? 뭐 x죠? 이엑스 하셔도 되고 삼엑스 해도 되고. 지엑스를 그냥 x라고 둬보자. 그럼 x면
아, 자, sorry, sorry, sorry. 이분의 육이 아니고 육.
예. 아, 이분의 삼인데. 아, 여기 잘못했네. 아.
여기가 음, 이분의 십이죠. 음, 이분의 삼이랑 사 곱했어요. 약분 안 했습니다. 어차피 분모 분자 이 곱할 거라서. 자, 그래서 여기 십이다. 그래서 답이 어, 칠분의 십사. 어, 이가 나온다. 자, 여기까지 하고 두 번째 풀이. 자, 여기 아마 이거 풀면 아마 답이 서로서 비교돼서 어디가 잘못된지 확인할 수 있을 거야. 자, 지엑스에 x 설정을 했어. 그럼 여기 x 넣으면 마이너스 삼 엑스지. 그러면 이 식에서 얘를 뺀 게 일이 되려면 에프엑스는 뭐로 설정하자? 그냥 일이 되게끔 설정을 해버려. 이분의 삼 엑스 플러스 이분의 일로 설정하면 되지 않을까? 이분의 삼 엑스 플러스 이분의 일에서 이를 곱하면 삼 엑스 플러스 일이고 거기서 삼 엑스를 빼면 어, 일 된다. 그냥 이 식을 넣습니다. 이 식을 넣으면 우리가 무한대로 갈 때는 원래 어떻게 풀지? 최고차항의 계수비죠. 그래서 한번 이번에는 x만 적어볼까? x의 계수만 적자. 여기 네 배 하면 어떻게 돼요? 사 곱해서 육이 되는 거고, 그죠? 지엑스의 x의 계수는 일이고 여기도 삼 에프엑스니까 세 배 합니다. 그러면 이분의 구죠. 어, 지엑스가 x의 계수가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자, 이렇게 계산하시면 돼요. 자, 이것도 limit가 반영됐으니까 이것도 적을 필요가 없다. 그래서 분모 분자에 이를 곱하면 얼마? 여기 이 곱하면 구, 여기 이 곱하면 이, 이 곱했더니 십이 더하기 이, 칠 더하기 이니까 십사. 답이 얼마 나온다? 똑같이 이가 나온다. 별 문제가 없죠. 예외 없이 풀리니까 이건 시험용으로 그냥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마무리할게요.
수고했습니다.